Preview.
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이일 호치민에 위치한 대한정사에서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봉축 대법회가 열렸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호치민 총영사관 이희석 경찰영사, 민주평통 베트남지회 박남종 회장, 호치민 한인회 심일용 수석부회장 등 호치민의 주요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대한정사의 신도들이 삼귀의례 찬불가 제창 및 반야심경을 한마음으로 낭독하며 부처님의 자비하심을 온 세상에 알렸습니다. 대한정사의 주지 스님인 정묵 스님은 이날 봉축 법어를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.
사람은 누구나 그릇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미 아상에 그릇이 차 있게 되면은 어떠한 법문도 이 자리에 설령 석가모니 부처님이 와 계신다 할지라도 말씀을 담아갈 수가 없습니다. 비릇, 그릇을 비워야 됩니다. 내가 내단 우리 얼마 전 그 한참 만에 돌아가신 그 법정스님이 무소유 무소유 하는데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돼요. 방아착하라. 이 방아착이라는 말은 내려놓으라는 말입니다.
정묵 스님은 그릇을 비우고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재차 강조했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특별한 공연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. 탤런트 김하림과 신원균이 대한정사를 방문해 김하림은 신파극을 열연했고 신원균은 노래를 열창해 베트남에서의 부처님 오신 날 행사를 더욱 풍요롭게 해주었습니다.
만나자고 약속한 사람.
그리고 마지막 순서로 관불의식이 이어졌습니다. 석가모니 부처님이 룸비니 동산에서 탄생했을 때 아홉 마리의 용이 향기로운 물로 아기 부처 목욕시킨 것을 상징하는 관불의식. 부처님에 대해 공경을 표시하고 자신의 몸과 마음을 청정히 하고자 하는 이 의식에서 신도들은 성냄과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지혜를 얻고 부처님처럼 되고자 하는 바람을 담으며 관불의식을 행하며 이날 행사는 마무리되었습니다. 라이프플라자 박범열이었습니다.
Preview.